결혼한 지 이제 3달 된 신혼부부입니다. 연애할 때는 몰랐는데 남편이 이렇게 자기 가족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람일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저희가 한참 결혼 준비를 하고 있을 적에 남편이 신혼집 위치를 가지고 무조건 시댁에서 가까이 살고 싶다고 말을 꺼냈던 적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유가 뭐냐고 물었었는데 남편은 말은 꺼내놓고 저를 이해시킬 생각은 못한 건지 우물쭈물거리면서 대답은 못했어요. 차라리 뭐 시댁 근처에 부동산 호재가 있다. 몇 년 뒤에 무조건 집값이 빵 뜰 거다 라던가 위치상 서로 출퇴근하기 너무 좋은 동네다. 이런 평범한 이유라도 됐다면 제가 들어주는 척이라도 했었을 것 같네요. 그런데 막상 말은 꺼내놓고 그런 평범한 대답조차 할 순발력은 없었는지 시댁에서 가까이 살면 좋은 점이라고 꺼낸 소리가 그냥 시어머니가 가까이 살면 신혼집에 자주 오시면서 얼마나 우리를 많이 도와주시겠냐라는 대답을 하더라고요. 웃기지도 않아서 콧방귀도 안 나왔습니다. 세상에 어느 며느리가 그런 상황을 달가워하겠나요? 아예 안 보고 살 수야 없겠지만 시어머니랑은 안 보면 안 볼수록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며느리 팔자가 좋아진다는 소리는 이미 저보다 먼저 결혼한 제 주변 사람들로부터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어왔어요. 굳이 그런 이야기를 지인 통해서 듣지 않아도 잡지나 신문기사만 읽어도 그냥 아무 TV 채널만 틀어도 우스갯소리로 나오는 말들인데 제가 시어머니 도움 좀 받자고 시댁 근처로 신혼집을 구하고 싶을 리가 없었지요. 당연스럽게도 남편한테 고작 그런 이유만 가지고는 시댁 가까이 신혼집을 구할 생각은 없다고 딱 잘라 거절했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신혼집 위치가 시댁에서 차로 20분, 친정에서는 차로 40분 거리에 있는 곳에 구하게 되긴 했지만 말이에요. 그래도 남편이 원하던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는 아니었기에 이것만 해도 정말 감지덕지한 상황이었죠. 아무튼 그때는 남편이 그냥 갑자기 엄마 품 벗어나려니까 지 엄마도 걱정되고 지 자신도 걱정이 돼서 저러나 보다 싶었지. 이렇게 자기 가족만 잘해주고 싶어하는 이기적인 사람일 거라고는 눈꽃만큼도 생각지 못했던 건 사실이에요. 시댁 근처에 살겠다는 말만 들어도 알 수 있지 않냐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안 된다고 딱 잘라 거절하자마자 남편이 얼토당토하는 이유를 대면서 물고 늘어진 게 아니었거든요. 그냥 제가 안 된다고 하니 안 되는구나 하고 말았으니 정말 엄마 품을 떠나기 싫어서 그랬던 건가 하는 생각 말고 다른 생각은 들지 않았었어요. 아무튼 저희 결혼은 반반 결혼을 했는데 아무래도 형편이 빠듯하다 보니 맞벌이를 무조건 해야 했습니다. 남편이나 제 월급이 합쳐도 얼마 되지도 않고 결혼할 때 대출을 조금 많이 받았다 보니 생활비하고 각자 용돈하고 그러면 돈이 좀 빠듯했어요.
맞벌이를 하기로 했다 보니 집안일도 똑같이 반반 분담을 해서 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눈치껏 알아서 하자고 했는데 막상 집안일이란 게 당번을 정해놔야지 눈치껏 알아서 하면 성질 급한 사람이 혼자 독박을 쓰게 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제가 하다 하다 아무것도 안 도와주는 남편한테 뭐 하나만 시킬 때면 남편은 하기 싫어 죽겠다는 표정으로 툴툴거리면서 역시 시댁 근처에 살았어야 했다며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집안일을 좀 더 세세하게 분류해서 남편이 할 일, 제가 할 일을 딱 잘라서 나눠 놓았어요. 제가 청소기를 돌리면 남편이 바닥 물걸레질을 한다던가, 제가 빨래를 돌리면 남편이 빨래를 널고 개고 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도무지 분업이 안 되는 게 있었으니 그게 식사에 관련된 거였습니다. 설거지 도와주는 게 어디냐, 설거지만 해줘도 감지덕지다 하고 넘기려고 했지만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반찬 투정 때문에 아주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다른 집안일은 남편이 투정 부릴 게 없었는데 밥에 관해서는 아니었던 거죠. 저희가 밥은 직접 지어 먹지만 반찬 같은 경우는 이야기가 달랐어요. 따로 반찬을 할 시간이 없다 보니 주로 애용하던 게 반찬 가게 반찬들이었지요. 그런데 맨날 똑같은 마른 반찬에 나물뿐이라고 불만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꺼낸 이야기가 자기 말대로 시댁 근처에 집을 구했으면 나오지도 않았을 불평 아니었겠냐며 이게 다 제 잘못이니 제가 자기 먹고 싶어하는 반찬을 다 해줘야 한다 하더군요. 솔직히 어이가 없었죠. 여자인 제가 남편보다야 요리하는 게 더 자연스럽고 익숙할 수는 있지만 저라고 똑같이 대학교 다니다 회사 들어가서 사회생활 시작한 사람인데 요리 배울 시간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러니 뭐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먹고 싶은 사람이 직접 해먹던가 퇴근길에 사오던가 하는 게 맞지 않냐는 게 제 생각이었죠. 남편은 당연히 아니라고 했고요. 뭐 이유야 뻔한 게 퇴근길에 사오게 되면 생활비로 나가는 게 아니라 자기 용돈에서 나가는 거니 싫다고 하는 소리였죠. 처음엔 저도 생활비로 할 생각이 있었는데 남편이 퇴근길에 사오는 게 치킨에 돈가스에 기본 2만 원씩은 넘는 걸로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같이 사오는데 그렇게 되니 생활비가 제 예산에서 몇십만 원이나 초과를 해버려서 특단의 조치를 취했던 거였어요. 게다가 반찬 가게에서 사다 놓는 반찬에 고기 반찬이 아예 없던 것도 아니었고요. 계란장조림이며 각종 젓갈에 오징어 무침은 떨어지지 않게 항상 채워놓았었거든요. 입이 짧아서 몇 번 먹고 나니까 장조림 오징어 무침은 고기 반찬이 아니라고 난리를 치기 시작했어요. 정 뭐하면 계란 후라이랑 사다 놓은 소세지라도 구워 먹으랬더니 그건 또 귀찮다고 안 하더라고요. 난 없어도 그만이니까 먹고 싶은 사람이 해먹으라고 했죠. 제가 해주기 전까진 투정만 부리니 버릇 좀 고쳐보겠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세상에 부부싸움을 해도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하고 있으니 저도 점점 지치더라고요. 그러다 한번 친정에서 밥 먹으러 오라고 하셔서 다녀온 적이 있는데 친정어머니께서 아주 상다리가 휘도록 준비를 해주셨어요.
결혼하고 처음 가는 친정이었다 보니 특히 더 신경을 써주셨던 것 같은데 남편이 오랜만에 신이 나서 밥을 그 자리에서 두 그릇을 비워버렸어요. 집에서처럼 안 가리고 또 친정엄마가 해주신 음식을 그렇게 맛있게 먹어주니까 살짝 고마운 마음도 들려던 찰나에 곧바로 초를 쳐버리는 남편이었습니다. 밥 다 먹고 나서 친정어머니한테 제가 집에서 반찬을 안 해준다고 아주 미워 죽겠다고 하더라고요. 친정어머니한테 내 호박씨를 까봐야 뭐 얻을 게 있다고 저러는지 참 쓴웃음만 지었네요. 아무튼 친정어머니도 남편이 하는 말 듣고 식사 준비 때문에 제가 고생이 많다는 걸 눈치를 채셨나 봐요. 그날을 기점으로 매주 친정어머니께서 직접 반찬을 해서 가져다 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저도 편하고 좋았죠. 남편도 끼니마다 오징어 볶음이다, 불고기다, 생선조림이다 해서 그 난리치던 고기 반찬 매일같이 바꿔서 먹을 수 있으니 반찬 투정을 더 이상 안 하더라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마음이 편하지가 않았죠. 제가 시어머니가 우리 집 들락날락하는 게 싫다고 신혼집 시댁 옆에 구하자는 걸 반대했던 사람으로서 친정어머니가 아무리 반찬을 해서 가져다 주신다지만 그걸 또 남편이 어떻게 생각할지도 모르겠고 여러모로 불편한 점이 많았어요. 그리고 남편한테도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친정어머니가 무릎도 안 좋으신데 매일같이 남편 때문에 다른 반찬 해준다고 장보느랴 음식해다가 그 40분 거리 차로 오며 가며 하시는데 맛있게 먹어주면 된다고 하시지만 솔직히 센스껏 용돈이라도 조금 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눈치는 없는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주변 지인한테 이야기했더니 뭘 그런 걸 가지고 스트레스 받냐며 남편한테 친정 용돈을 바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대리효도 아니냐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드리고 싶으면 직접 드리면 되는 거 아니냐는데 그 말에 제가 반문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친정어머니가 반찬한 거 가져다 주러 오신 김에 제가 제 돈으로 해서 10만 원 드렸어요. 그 10만 원이 뭐 대단한 거라고 더 못 드려서 죄송할 따름이었어요. 여태껏 오며 가며 할 때 들어간 기름값부터 수고비에 심지어 음식 재료값만 생각해도 명함도 못 내밀 푼돈이었죠. 친정어머니가 뭘 이런 걸 주냐며 안 받는다고 한사코 거절하셨지만 제가 억지로 쥐어드렸어요. 그리고 앞으로 매달 30만 원씩 드리겠다고 했죠. 그 30만 원도 해다 주시는 음식 생각하면 아마 재료값 정도밖에 안 되겠지만 제 용돈에서 드리는 거다 보니 그 이상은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친정어머니 오신 김에 해다 주신 반찬하고 해서 같이 식사나 하자고 했는데 신혼집에 오래 있는 거 아니라고 정말 반찬만 내려놓고 일찍 돌아가셨어요. 친정어머니 와 계신 내내 소파에 앉아가지고 핸드폰만 만지작대던 남편이 친정어머니 가시니 그제서야 입을 열었는데 세상에 한다는 소리가 글쎄 시댁에도 용돈 드리고 장모님 드리고 있는 거지? 하고 묻더라고요. 반찬 해다 주신 값 드린 건데 무슨 시댁 용돈 타령을 하고 앉았냐고 대답하고 말았죠.
남편은 잔뜩 못마땅한 표정을 하고 있었는데 달리 말은 더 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날 저녁 먹으면서 터졌습니다. 그동안 밥그릇 싹싹 비워가며 맛있게 잘만 먹던 남편이 깨작거리기만 하지 밥을 제대로 안 먹는 거예요. 시댁 용돈 때문에 땡깡 부리고 있은 게 눈에 딱 보여서 안 먹으면 니만 손해지 싶어 신경 하나도 안 쓰고 밥 먹고 있었죠. 그런데 난데없이 남편이 한숨을 푹 내쉬더니 10만 원이 아깝네 아까워하면서 먹던 밥을 들고 가서 싱크대에 그냥 부어버리더라고요. 친정어머니가 해주신 닭볶음탕이 있었는데 뼈에 살이 그대로 붙어있는데 그걸 그냥 같이 버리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제가 그렇게 친정에만 돈 퍼주고 그러는 거 굉장히 불공평하고 안 좋은 거라고 저보고 시댁하고 친정하고 차별을 두지 말고 똑같이 잘하라고 경고를 하더라고요. 누가 들으면 제가 친정어머니한테 뭐 1,000만 원이라도 드린 줄 알았을 거예요. 2달 동안 해주신 건 그렇다 치고 이제부터라도 반찬 해다 주시는 거 재료값이라도 드리겠다고 10만 원 드린 걸 가지고 저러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한테 친정에서 2달 동안 매일같이 반찬에다 날라주고 하는 동안 시어머니가 뭐 우리 먹으라고 쌀 한 톨이라도 가져다 주신 적 있냐고 따졌어요. 남편은 제 말에 열을 내면서 네가 먼저 시어머니가 신혼집 들락날락하는 거 싫다고 하지 않았냐고 그래서 안 해주신 거지. 엄마가 해주면 아들 먹는 건데 얼마나 더 잘해주시겠냐며 난리법석을 떨더군요. 그래서 알겠다 했어요. 너도 그럼 시어머니한테 10만 원 드리고 2달치 밥 받아서 먹으라고, 그리고 그 뒤로는 내가 친정에 하는 거랑 똑같이 당신도 시댁에 30만 원씩 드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각자 알아서 집밥 챙겨 먹자고요. 시어머니가 매일같이 우리 집 들락날락거리셔도 되니까 어머님한테 밥을 차려달라고 하든 알아서 지지고 볶고 하라고 했죠. 남편은 오냐, 어디 한번 해보자는 거냐 하면서 큰 소리를 떵떵 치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저희 냉전이 시작되었지요. 다음날 남편은 퇴근하고 시댁으로 갔다 온 건지 집에도 늦게 들어왔어요. 집에 들어와서도 늦었다 뭐다 아무 말도 없길래 저도 신경도 안 쓰고 제 할 일 하다가 자러 갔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난 남편이 쭈뼛쭈뼛 저한테 말을 걸더니 하루도 안 돼서 그 태도를 달리해 저한테 미안하다 싹싹 빌기 시작하더군요. 무슨 일이 있었나 했는데 그날 저녁에 시어머니가 저희 집 찾아와서 전날 남편하고 있었던 이야기 전부 해주셨어요. 제 예상대로 전날 남편은 시댁으로 퇴근을 했고 저랑 이야기한 대로 시어머니한테 매달 30만 원씩 드릴 테니까 자기 밥 좀 해결해달라고 부탁을 했나 봅니다. 시어머니는 기껏 장가 보내놨더니 30만 원 주고 엄마를 부려먹으려고 찾아온 거냐며 얼토당토하는 소리 하지 말고 집에나 들어가라고 하셨다더라고요. 남편이 그럼 매일 먹을 반찬이라도 해다 달라고 부탁을 했다네요. 시어머니는 역시 그 말에도 거절을 했고요. 30만 원 가지고 매일 먹을 반찬을 어떻게 하냐고 본전도 안 나오는 헛소리 하지 말고 저한테 가서 빌라고 하셨다네요.
그런데 제가 아침에 사과를 안 받아주니 남편이 결국 시어머니한테 도와달라고 연락을 했던 거고요. 아무튼 시어머니가 남편이 뭘 몰라도 한참 몰라서 그런 거니까 저보고 좀 이해를 해달라 하시고는 집에 돌아가셨어요. 시어머니 가고 나서 남편이 다시 저한테 사과하려고 하길래 사과할 게 뭐 있냐고 했어요. 아무튼 나도 친정어머니 힘들게 반찬해다 주시는 거 마음이 불편했다고, 나도 앞으로 반찬 안 받을 테니 친정에만 용돈 드리고 시댁에는 안 주고 그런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했죠. 남편이 제 말 듣더니 그럼 우리는 저녁에 뭐 먹냐고 하길래 기억 안 나냐고, 밥은 앞으로 알아서 먹기로 하지 않았냐고, 밥은 알아서 차려 먹으라고 했어요. 나도 내 밥은 내가 알아서 먹겠다고, 당신 밥은 당신이 알아서 챙겨 먹으면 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화해한 건 줄 알고 밝아졌던 남편 표정이 다시 울상이 되더라고요. 결혼 3개월 차인데 뭐 남편 행동이 괘씸하긴 하지만 이걸 가지고 이혼까지 생각했던 건 아니에요. 충분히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편 말 맞다나 용돈 얼마 드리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제가 드릴 수 있으면 남편도 드릴 수 있는 거고, 남편이 친정에 잘하는 만큼 저도 시댁에 잘한다는 그 간단한 거 남편이 자기 머리로 이해할 때까지는 아마 계속 이렇게 밥은 알아서 차려 먹으라고 할 것 같아요. 예상 밖으로 시어머니가 아들 편이 아니라 제 편을 들어주시면서 남편이 이젠 집안일 가지고 투정도 안 하고 요 며칠 동안은 참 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쭉 두고 볼 일이지만 사소한 걸로 다툼 없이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사연으로 이어집니다. 결혼 생활 3년하고 이혼하게 된 저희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 결혼 생활 초반에는 둘 사이에 아이가 없는 게 참 아쉬웠고 아이랑 같이 손잡고 돌아다니는 애엄마들 보면 그게 참 부러웠는데 이혼한 지금에 와서는 애라도 없던 게 천만 다행이구나 싶어요. 저도 한때는 현모양처가 되고 싶었어요. 아이 태어나고 하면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하고 내조도 잘하는 그런 사람 말이죠. 다니던 회사 때려치고 집에서 놀고 먹는다고 하는 소리는 아니었어요. 당시 제가 하던 일 특성상 회사를 다니지 않아도 충분히 집에서 프리랜서식으로 일을 할 수 있었거든요. 물론 회사 월급만큼 안정적이지는 않겠지만 집안 살림하고 아이 키우면서 일하면 생활비 정도는 제가 벌어오는 돈으로 충당할 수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결혼하고 1년 좀 지나서 정말로 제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게 되기는 했습니다. 제 바람처럼 아이가 태어나서 그렇게 된 건 아니었어요. 제 계획과는 전혀 다르게 예상치 못한 이유로 그만두게 되었지요. 신혼 때 사이 나쁜 부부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신혼 때는 깨가 쏟아졌어요. 오히려 너무 심하다 싶을 정도로 저랑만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던 남편 때문에 꽤나 고생을 했죠. 가정적인 남자가 최고라지만 저랑 붙어 있는 것과는 별개로 회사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풀지 못해서 이따금씩 저한테 짜증을 내는 일이 많았거든요. 자기는 아니라고 하지만 누가 봐도 회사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저한테 화풀이를 하고 있구나 싶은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때도 남편 기분 풀어준다고 교외로 나가 분위기 좋은 카페에 가서 공기도 쐬고 그럴 생각이었는데 남편이 바로 이거다 하면서 난데없이 회사를 그만두고 자기도 카페를 하나 해야겠다는 말을 꺼내더라고요. 커피랑 밀가루가 원가가 어쩌고 하면서 앉아서 돈 버는 거 아니냐고. 우리도 멀리서 이렇게 찾아왔지 않냐. 이 좁은 땅덩이에 카페가 몇 개나 있지 않느냐 하면서 열기만 하면 무조건 돈을 벌 거다 하면서 말이에요. 뜬금없이 멀쩡히 다니는 회사는 왜 그만두려는 거냐 했는데 그제서야 그동안 자기가 회사에서 엄청 고생이라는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윗선에서 자기를 엄청 안 좋게 보는데 출세도 물 건너간 거 아니겠냐고. 월급쟁이 월급 받아봐야 월급만큼밖에 돈을 못 모으지 않겠냐 하면서 자꾸 설득하려 드는데 카페는 무슨 커피랑 빵을 언제부터 그렇게 좋아했고 잘 알고 있냐. 자영업 우습게 보지 말라고 했죠. 안정적인 월급만 한 게 어디 있냐고 했어요. 너도 프리랜서 하겠다 하지 않았느냐고 걸고 넘어지길래 그럼 나도 회사 안 그만둘 테니 헛소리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렇게 잘 넘어가나 했더니 이 인간이 저한테는 상의도 없이 한 달 지나서 정말 회사를 그만뒀더라고요. 그때 말했었으니 상의를 아예 안 했던 건 아니라고 우기는데 답도 안 나왔어요. 그래도 아무 계획이 없던 건 아닌 게 퇴직금에 시어머니한테 모자란 돈을 어떻게 융통해가지고 가게를 차리겠다고 자기 계획을 말해주더라고요. 이미 관둬버린 직장의 입지도 안 좋았다는데 물을 수도 없는 거. 이렇게 된 바에 한번 잘 해보라고 해줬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몇 달 지나서 카페를 창업했고 그리고 몇 달 더 지나서 저는 말씀드린 대로 회사를 그만둬야 했어요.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제가 일할 필요가 없어서 관둔 거였으면 참 좋았겠지만 그런 꿈 같은 이야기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초반에는 오픈빨이라도 받았던 건지 월급만큼은 가져오더라고요. 그런데 날이 갈수록 가져오는 돈이 점점 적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저한테 회사 그만두고 카페에 나오라는 말을 해왔어요. 말은 같이 있고 싶어서 그런다 번지르르하게 포장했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매출이 줄어드니까 직원들 숫자는 유지를 못하겠고 저라도 나와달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였지요. 그렇게 책임감 없이 그럴 거면 애초에 왜 회사는 그만뒀냐 한참을 싸웠지만 뭐 어쩌겠어요. 당장 빚을 내서 직원들 월급을 줄 수도 없는 노릇이니 결국 제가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네요. 그렇게 1년 죽어라고 일했어요. 남편은 그 긴 시간 동안 뭘 한 건지 전에 있던 직원이 할 줄 아는데 하면서 책임감 없는 모습만 계속 보여줬죠. 저라고 뭐 카페를 해본 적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들어가고부터는 아예 처음부터 새로 하는 느낌으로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매일같이 식사는 간단하게 편의점 도시락으로 때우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식사를 그런 걸로 대충 때우다 보니 제 건강이 남아나질 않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이대로 가다간 건강도 잃겠다 싶어서 피곤한 몸 이끌고 퇴근해 집에서 밥 제대로 챙겨 먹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도시락도 싸고 그랬습니다. 부부다 보니 자연스럽게 남편도 제가 준비한 도시락에 저녁 식사 같이 했어요. 그런데 이게 하루 이틀에서 몇 달째 반복되고 그러니 남편은 제가 식사 준비를 하는 게 당연한 거라 생각했나 봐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을 하면 딱 들어맞겠더라고요. 어쩔 때는 똑같은 메뉴로 이틀 내내 먹는다며 반찬 투정을 하질 않나, 어떤 때는 또 오늘은 이거 해먹자, 저거 해먹자 바라는 게 많아지더라고요. 남편과 대판 싸운 그날은 그날따라 아침부터 몸도 으슬으슬하고 그런 게 몸살 감기가 왔나 싶었던 하루였습니다. 근육통도 있고 오한도 있어서 옴짝달짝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게를 못 나가고 쉬어야겠다 남편한테 말했고 식사 알아서 챙겨 먹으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퇴근하고 오는 길에 괜찮으면 죽이나 하나 사다 달라고 했습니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남편이 저한테 너 나한테 밥심부름을 시키냐며 정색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녁에 죽을 사오면 자기는 뭐를 먹냐며 집에 있을 거면 쉬면서 자기 먹을 밥은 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그 말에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죠. 아픈 몸 일으켜 세워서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쁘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픈 건 네가 컨디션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그런 건데 제가 할 일을 남한테 떠넘기는 게 기분이 나쁘다고 하는 겁니다. 근 1년이 넘는 세월 동안 남편이 쌀 한 번 씻어준 적 없어요. 제가 좋아해서 프리랜서로까지 하고 싶었던 일 그만두게 만들고 지금 이렇게 카페 나가 개고생하는 게 누구 때문인데 밥 한번 알아서 먹으라고 했다고 그게 그렇게 정색할 일이냐고 한마디 했죠. 남편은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누가 밥하라고 시켜서 했냐며 그렇게 하기 싫었으면 진작에 하지를 말던가 그러지 왜 이제 와서 자기한테 성질을 부리냐고 그러더군요. 당장 제가 안 나가서 자기가 카페에서 혼자 힘들 건 생각 안 해봤냐고, 그런데 거기다 대고 오는 길에 밥심부름까지 시키는 게 잘하는 짓이냐고 한번 생각해보라고 하는 겁니다. 시킨 적이 없다니 저녁 때만 되면 밥 달라고 하던 사람, 오늘 저녁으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던 사람은 누구였나 싶더라고요. 결국 남편은 가게 오픈할 거라며 혼자 집에서 튀어나갔고 저도 될 대로 되라지 싶어서 그냥 그 길로 약 먹고 누워버렸습니다. 겨우 잠들었는데 2시간도 안 지나서 전화벨이 시끄럽게 울리는 바람에 깨버렸어요. 누구한테 전화가 왔나 했더니 시어머니더라고요. 전화 받자마자 시어머니도 저한테 짜증을 내더군요. 애가 혼자 일하느라 바쁜데 도시락은 챙겨서 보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배달비 얼마나 한다고 그거 시켜 먹으면 되는 걸 심부름은 또 왜 시키냐며. 너가 우리 아들한테 참 헌신적이고 잘하고 그래서 안심이었는데 참 실망이다 라면서 다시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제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네요. 제가 몸살 기운이 심한 건 남편이 이야기했냐고 물었더니 시어머니가 당신 한참 때는 애 낳고 바로 다음 날부터 집안일 다 하고 그랬는데 그깟 몸살이 뭐라고 엄살을 부리냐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팔이 안으로 굽는다지만 이건 해도 너무했다 싶었어요. 어머님이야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셨으니 그게 가능할지 몰라도 저도 남편하고 같은 장소로 똑같이 출근해서 똑같이 퇴근하는 거 알지 않으시냐 따졌죠. 여태껏 단 하루도 빠짐없이 밥 챙겨주고 다 했는데 고작 하루 몸 안 좋아서 쉬는 걸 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게 어딨느냐. 그렇다고 제가 남편한테 밥을 차려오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알아서 처먹고 집에 오는 길에 나 먹을 죽 한 그릇 사다 달라는 게 이렇게 어머님까지 전화해서 실망했다니 어쨌다느니 한 소리를 들을 일이냐고 말대꾸를 했어요. 시어머니는 아무리 그래도 남자가 밥하는 게 더 힘들지 않겠냐고 하시길래 TV 켜보면 셰프라고 나오는 요리사들 하나같이 다들 남자 아니냐, 그 사람들은 뭐 돌연변이라서 그렇게 요리를 잘하는 거냐 따졌습니다. 제 말에 할 말이 없어지니 시어머니가 걔는 가게도 돌봐야 하고 힘들지 않겠냐 하길래 나도 똑같이 가서 일한다. 하는 일만 두고 보면 주문만 받는 남편보다야 제가 더 힘들게 일하고 있다 한마디 했죠. 그랬더니 일반 직원하고 사장하고 처지가 같냐면서 보자 보자 하니까 하는 말마다 따박따박 말대꾸하고 진짜 다시 봤다면서 원래 하던 이야기는 삼천포로 빠지고 제 인성을 가지고 한 소리를 하더군요. 더 할 말 없다고 전화를 끊어버렸더니 이젠 시아버지한테까지 전화가 왔습니다. 시아버지도 점잖은 척 처음에는 제가 고생한다는 식으로 회유를 하더니 결과적으로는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남편? 시어머니한테 말을 그렇게 할 수가 있냐며 아픈데 푹 쉬고 몸 괜찮아지면 시어머니한테 사과드리고 남편 퇴근하고 오면 맛있는 거 해주고 좋게 좋게 잘 풀라고 하고 전화를 툭 끊어버리네요. 시부모님 생각에는 결국 제가 잘못한 거고 제가 나쁜 거니 먼저 사과하는 게 맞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게 뭐라고 나이 그렇게 먹고 부부싸움을 부모님한테까지 전화로 떠벌린 남편 생각하니 감기 기운 때문에 그러는 건지 뭔지 몸에서 열이 펄펄 끓더라고요. 너만 부모 있냐? 나도 부모 있다 이 생각으로 저도 짐 싸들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친정어머니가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시길래 대충 둘러대고 몸이 안 좋으니 좀 쉬러 왔다 하고 어머니가 끓여주신 죽 먹고 나서 한숨 푹 잤네요. 그래도 남편이 퇴근하고 나서 제가 없으면 당황할까봐 친정 오면서 친정에 가 있겠다고 문자는 보내놨는데 자느라고 일어날 때까지 핸드폰을 확인 못했어요. 자고 일어나서 보니 남편한테 연락이 잔뜩 와 있더라고요. 심심한 사과 한마디 있었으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을 텐데 문자로 잔뜩 도배를 해놓은 게 저보고 제정신이냐, 친정엔 왜 가냐, 진짜로 한번 싸워보자는 거냐 하면서 따지는 소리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보낸 마지막 문자를 보고 이혼을 결심했어요. 장사가 어디 쉬운 줄 아냐고, 너만 힘든 게 아니고 나도 힘든데 내색을 안 하는 거라는 어디 씨알도 안 먹힐 소리를 보내놨더라고요.
내가 떼돈 벌어오라고 등 떠밀어서 시작한 장사도 아닌데 지 맘대로 상의도 없이 시작해놓고선 내 경력까지 다 포기해가면서 일까지 시킬 땐 언제고 이제 와서 한다는 소리가 고작 저딴 소리라니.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친정어머니한테 자초지종 다 이야기하고 이혼하겠다고 했는데 의외로 친정어머니께서도 저를 말리는 게 아니라 남편 욕을 같이 하시면서 그냥 당장에라도 짐 싹 빼서 친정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친정 부모님하고 같이 집에 가서 제 짐을 빼고 있는데 그제서야 남편이 퇴근해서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짐 싸는 거 보자마자 사태 파악이 된 건지 아니면 친정 부모님 눈치가 보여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짐 싸고 있는 저를 마주치자마자 무릎부터 꿇고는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그 사이 제 인생 돌아보면서 경력까지 포기하고 매일같이 가게에 매달려서 제 인생 낭비한 거 생각했더니 남편이 그렇게 싹싹 비는데도 마음이 달라지지가 않더라고요. 낮에처럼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 말해서 두 분이 같이 와서 빌어도 소용없는 일이라고 이번 기회에 시부모님도 나한테 실망 많이 하셨다는데 그냥 이혼하는 게 맞지 않겠냐고 했죠. 지금 풀어도 앞으로 너한테 밥 차려줄 생각은 추호도 없는데 그럼 또 시어머니한테 전화 오지 않겠냐고 한마디 더 했지요. 그리고 제 짐 마저 챙겨서 나왔습니다. 반반 결혼했으니까 내가 결혼할 때 해온 혼수들도 다 정리를 하든 뭘 하든 해서 집 팔아서 나오는 돈 절반 정확히 계산해서 저한테 보내라고 했어요. 하나라도 틀리면 제가 와서 다시 계산해보겠다 엄포를 놓고 친정으로 돌아갔죠. 그렇게 이혼하게 된 게 반년 전이고 이렇게 뒤늦게 사연을 적는 이유는 남편 카페가 문을 닫았다는 소식을 들어서입니다. 반년이면 그래도 제 생각보다 오래 버틴 거예요. 주문받고 카운터에 앉아서 핸드폰 보는 게 일이던 사람인데 혼자서 뭐 음료수를 만들 줄 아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마지막 쥐고 있는 가게라도 잘 해보겠다고 사람 구해다 쓰고 그러다 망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늦었지만 제가 하던 일 다시 시작해서 프리랜서로 일을 시작했고요. 남편 카페에 끌려가서 제 경력도 멈추고 1년 반 동안 개고생하느라 많이 뒤처지긴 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제 인생 되찾은 김에 한번 열심히 잘해볼 계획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